방해하기 위해 거짓으로 증언하여 위증하였다는 것입니다. 본 사건은 헌정사상 초유의 현직 대통령에 의한 내란 범행에 있어 대통령의 위헌적이고 자의적인 권한 행사를 견제하고 올바른 정책 결정이 내려지도록 해야 할 헌법상 의무가 있는 국무총리가 오히려 이에 가담하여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 및 내란 범행에 가담한 사안으로 국무총리인 피고인이 헌정질서와 법치주의를 파괴한 사건으로서 그 죄책이 매우 중하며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피고인에 대한 엄중한 처벌이 불가피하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피고인은 2024년 9월경 야권에서 제기된 계엄령 준비설에 대해 2024년 9월 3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계엄은 우리 국민 누구도 받아들일 수 없다. 계엄이 가능하다고 생각한 분들은 정상적인 분이 아니다. 여소야대 상황에서 계엄을 선포한다는 것은 결국 국회의 기능을 정지시킨다는 얘기냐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즉, 피고인은 12월 3일 상황이 비상계엄 선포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사실, 우리 헌법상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가 있으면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해야 하므로 여소야대 상황에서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경우 국회 봉쇄 등 국회 기능을 정지하는 조치가 수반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 국회 기능이 마비되면 계엄 사태가 장기화되고 권력자에 의한 소위 친위 쿠데타는 권력 독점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피고인은 윤석열의 내란 범행에 가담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각 범죄 사실과 관련한 증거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증거관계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방조 또는 내란 중요임무 종사 부분입니다. 국무총리의 헌법상 지위입니다. 국무총리는 대통령의 제1보좌기관으로 최고 수준의 국정통할 기능을 수행하고 국가 최고의 정책 심의기구인 국무회의 부의장으로 대통령의 자의적이고 독단적인 권한 행사를 통제해야 하는 헌법상 의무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 헌법상 국무총리는 국무회의 부의장으로 중요 정책을 심의할 권한, 대통령의 모든 국법상 행위에 부서할 권한이 있습니다. 이러한 국무총리의 기능을 보좌하기 위해 정부 조직법상 국무조정실을 두고 있습니다. 국무총리는 국무회의 구성원 중 그 임명 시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 유일한 헌법기관인데, 국민이 직접 선출한 대통령의 권한 행사를 국무총리가 통제하므로 국민의 대표인 국회로부터 그 임명의 동의를 받도록 함으로써 국무총리의 대통령에 대한 견제와 통제에 있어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하면 국무총리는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헌법과 법령을 준수하며 대통령의 위헌 위법한 국정행위를 견제할 의무가 있고 국무회의 등을 통해 대통령의 위헌 위법한 권한 행사에 대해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고 반대 의사를 표명함으로써 국민의 기본권을 수호할 책무가 있습니다. 우리 헌법과 계엄법에 의하면 계엄 선포 시 국방부 장관 또는 행안부 장관이 국무총리를 거쳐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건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가 있는 경우 어떠한 예외도 없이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하여야 하며 계엄 해제 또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그런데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요구가 있음에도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소집하지 않는 등 계엄 해제를 위한 적절한 조치가 없는 경우에는 앞서 본 국무총리의 권한과 책무에 따라 국무총리가 대통령에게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하거나 직접 국무회의 소집을 위한 조치를 취하여 신속하게 계엄이 해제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점은 국무총리를 보좌하는 국무조정실이 국무회의 운영에 관한 사항을 관장한다는 국무조정실 직제 운영 지침을 보더라도 명백하다고 할 것입니다. 다음은 내란 범행에 대한 고의 부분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방조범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정범에 대한 고의가 있어야 함은 당연하고 이는 곧 내란 중요 임무 종사죄 성립에 있어서의 고의에도 해당한다고 할 것입니다. 관련 증거들에 의할 때 피고인은 2024년 12월 3일 대통령실에 가기 전 이미 윤 전 대통령의 계엄 선포 계획을 미리 인지하였고 윤 전 대통령의 국무회의 심의도 생략한 채 22시를 기해 비상계엄을 선포할 계획임을 알게 되었으며 우리 헌법 질서의 근간을 해하는 내용으로 구성된 계엄사령부 비상계엄 포고령 1호를 수령하였을 뿐만 아니라 윤석열이 이상민 장관에게 언론사에 대한 단전 단수 조치를 지시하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국회 기능을 정지시키고 새로운 입법기구를 창설하기 위해 최상목 장관에게 국회 자금 차단, 비상입법기구 설립을 지시한 사실을 모두 인식하였으며 비상계엄 관련 지시사항 문건을 직접 수령하기도 한 점에 비추어 피고인은 윤 전 대통령이 군경력을 동원하여 우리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폭동을 일으킬 것이라는 사실 등 윤 전 대통령이 기도한 내란 범행의 세부 계획 및 그 전모를 알게 되었다는 점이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피고인에게는 내란 범행에 대한 고의가 넉넉하게 인정된다고 할 것입니다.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말씀드리면 피고인은 비상계엄 선포 당일 20시경